비둘기가 사료나, 사료를 먹나 캔을 먹나 보니까 비둘기도 캔을 먹네요. 사료를 뿌려줬거든요. 근데 안 먹어요. 캔을 먹어요. 거리가 깨 있는데도 어, 나 때문에 못 먹는 것 같은데 저렇게 죽어가면 또 비둘기가 다 먹는 거 아닌지 모르겠어요. 비둘기가 그냥 사료 먹었으면 좋겠구만. 바닥에 뿌려줬는데. 아. 아이디도 어 이거 와이 일단은, 아니, 살을, 캔에서는 어, 멀어졌어요.